동생 가족이 뮌헨으로 여행을 왔습니다. 오늘은 그 따뜻했던 며칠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이제 못 봐.
12월 19일 동생 가족이 뮌헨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저녁을 함께 먹었는데요. 사실 이날은 영상이 없어요. 카메라를 들기 전에 이미 마음이 먼저 바빠져 버렸거든요. 그래도 분명한 건 그날 저녁은 기록하지 않아도 기억나는 밤이었다는 겁니다.
몰라.
다음날 저희는 뮌헨 시내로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 쇼핑을 하니 발걸음이 가볍더라고요. rimowa 매장에서 가방도 하나 구입하고 딸과 조카에게는 작은 향수도 선물했습니다. 이런 선물은 크기보다 기억이 더 오래 남는 것 같아요. 프라우엔 교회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김밥으로 허기를 달랬습니다. 이런 간단한 한 끼가 여행 중엔 의외로 가장 든든하더라고요. 그리고 교회 안으로 들어가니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남편의 설명을 진지하게 듣고 있더라고요. 고개를 끄덕이며 집중하는 모습이 괜히 대견해서 저도 덩달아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몽클레어에서는 동생이 아빠 선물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는 buly 매장에 들러 연말 선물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딸과 조카를 위한 핸드크림도 구입하고 평소 고마웠던 지인들에게 전할 연말 선물도 함께 준비했어요. 연말이라 그런지 매장 분위기까지 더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 랄프 커피에서 커피 한 잔으로 잠시 쉬어갔어요.
이거 지윤이한테 주는 선물.
따뜻한 커피 한 모금 덕분에 하루가 더 따뜻해졌어요. 저녁은 예약해둔 파울라너. 양조장 탱크 옆 크리스마스 트리와 북적이는 분위기 덕분에 오랜만에 제대로 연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도 모든 면에서 완벽해서 정말 추천하고 싶은 곳이에요.
감사합니다. 오, cheers.
너 더워?
Die Spätzle und Würfel. Gerne und der Rest kommt sofort einmal.
이 나라가 양배추 두 개만 좋아해.
아, 그 두 개 다 있구나. 어.
12월 21일은 allianz arena tour로 시작했습니다. 사실 다 같이 경기를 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시즌이 끝난 뒤라 투어로 만족해야 했어요. 그런데요, 투어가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관중석에 앉아 그라운드를 바라보니 예전에 왔던 기억이 떠오르면서도 익숙한데도 여전히 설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Are you ready? Yeah! Good. 1, 2, 3.
그리고 가장 설렜던 순간은 선수 라커룸이었어요. 실제로 선수들이 준비하는 공간에 들어가 보고 그 앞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괜히 팬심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So that you guys think, boah, Musiala is driving an Audi, so I'm buying an Audi.
투어에서 재미있었던 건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먼저 선수들이 경기장으로 입장할 때 걷는 입장 터널을 그대로 걸어볼 수 있었고, 선수 입장 음악까지 깔아주니 잠깐이지만 정말 내가 선수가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경기 때 선수들이 앉는 벤치에도 직접 앉아보면서 다 같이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투어 중간에는 museum도 둘러봤습니다. 트로피와 역사, 레전드 선수들의 기록들이 한눈에 정리되어 있어서 축구를 잘 몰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스토어 쇼핑이죠. 기념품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신이 나고 뭐 하나라도 사야 마음이 정리되는 기분. 저희도 그 마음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알리안츠 아레나는 그냥 경기장이 아니라 하루 일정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코스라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alte pinakothek.
늦었어. 많이 늦었어.
해바라기.
그냥 3개 남았어.
딱 볼만한 작품들. 특히 해바라기는 짧게 보고 나와도 여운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노이에 pinakothek에서는 커피 한 잔 마시며 가족끼리 담소도 나누고 예술을 전공하고 싶어하는 조카를 위해 미술관도 같이 둘러보고 관련 서적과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참 좋더라고요. 여행이라는 게 결국 이런 대화와 마음들이 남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간에는 크리스마스 마켓에도 들렀습니다. 추운 날씨에 마시는 킨더푼치 한 잔이 정말 손끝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고요. 마켓에서만 먹을 수 있는 작은 주전부리들도 맛보면서 오랜만에 제대로 연말 분위기를 느껴봤습니다. 마지막 코스는 BMW 매장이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전시된 차들을 보는 재미가 꽤 컸습니다. 저녁은 예약해둔 한인식당에서 마무리했는데 정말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주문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한식이라 더 맛있었고 가족이 함께라서 더 따뜻했던 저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4년 만에 만난 조카들과도 아이들도 사촌들과 헤어져야 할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와버렸어요. 헤어지고 나니 마음이 너무 허해서 그냥 바로 집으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스벅에 앉아 함께 있던 시간을 조용히 되짚어 봤습니다. 손에 쥐어진 편지를 꺼내 읽는데 따뜻하면서도 왜 더 잘해주지 못했을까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해외에 살면 친척들을 자주 만나지 못하잖아요. 오랜만에 만나면 잠깐 어색하다가 떠나고 나서야 그리움이 몰려오는 게 늘 똑같습니다. 다음에는 다시 어느 유럽 도시에서라도 우리 가족이 또 이렇게 만나기를. 그걸로 이 겨울의 끝을 조용히 정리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